육십이 넘어도 여자는 여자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랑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어지고, 더 신중해지고, 더 쉽게 상처받게 됩니다. 젊은 날의 연애는 설렘이 먼저였다면 육십 이후의 연애는 두려움이 먼저입니다. 또 아프면 어쩌나, 또 혼자가 되면 어쩌나, 이 나이에 웃음거리가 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앞섭니다. 그래도 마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다정한 말 한마디에 가슴이 뛰고 따뜻한 눈빛 하나에 하루가 달라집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집에 돌아와 혼자 웃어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연애냐고, 이제는 자식 걱정이나 하라고, 품위 있게 혼자 지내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육십이 넘은 여자에게도 심장은 있습니다. 외로움도 있고 설렘도 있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젊을 때보다 더 많은 것을 겪었기 때문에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압니다. 그래서 쉽게 시작하지 못하고, 그래서 더 오래 고민합니다. 연락이 조금 늦어도 괜히 휴대폰을 몇 번이나 확인합니다. 내가 부담이었을까? 괜히 기대를 한 건 아닐까? 스스로를 다독이며 애써 태연한 척합니다. 젊은 시절처럼 투정을 부리기 어렵습니다. 보고 싶다고 먼저 말하기도 망설여집니다. 괜히 철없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괜히 가벼운 사람처럼 오해받을까봐 마음을 여러 겹으로 싸서 숨깁니다. 하지만 그 안은 누구보다 여립니다. 한 번 정이 들면 오래가고 한 번 사랑하면 깊이 빠집니다. 가벼운 만남이 아니라 인생의 마지막 사랑일지도 모른다는 마음으로 다가섭니다. 그래서 상처도 더 크게 남습니다. 젊을 때는 다시 시작할 시간이 많았지만 지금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또다시 혼자가 되면 다시 누군가를 믿을 용기가 남아있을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육십이 넘은 여자의 연애는 계산이 아닙니다. 조건을 따지기보다 함께 늙어갈 수 있는 사람인지 생각합니다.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줄 사람인지, 아픈 날 곁에 있어줄 사람인지가 더 중요합니다. 예쁘다는 말 한마디가 아직도 좋습니다. 오늘 멋있다는 한 문장이 하루를 환하게 만듭니다. 손을 잡아주는 작은 행동이 오래 잊고 있던 감정을 다시 깨웁니다. 그러나 동시에 두렵습니다. 혹시 상대가 장난처럼 생각하지는 않을지, 혹시 잠깐의 외로움을 달래려는 선택은 아닐지 마음을 쉽게 주지 못하고 계속 시험하게 됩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닙니다. 자기 보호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참고 살아온 시간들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었지만 그만큼 상처도 깊이 남겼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받은 상처일 수도 있고 오랜 세월 혼자 버텨온 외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느라, 부모를 모시느라, 자신의 감정을 뒤로 미뤄온 세월이 쌓여 있습니다. 이제야 조금 자신을 바라보려는 나이입니다. 이제야 나도 여자였다는 사실을 인정하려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다가오면 그 마음이 더 크게 흔들립니다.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들은 나이를 묻습니다. 그 질문 속에서 육십이 넘은 여자는 스스로를 작게 만듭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일까? 이 나이에도 사랑받을 수 있을까? 거울 앞에서 조용히 한숨을 쉽니다. 주름이 늘어났어도 흰머리가 보여도 마음은 여전히 따뜻합니다. 누군가를 위해 밥을 차려주고 싶고 함께 산책하고 싶고 비 오는 날 우산을 함께 쓰고 싶습니다. 이 단순한 바람이 누군가에게는 사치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소중한 꿈입니다. 평범한 일상이 누군가와 함께라면 특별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육십 이후의 연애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자주 만나지 못해도 괜찮고 매일 연락하지 않아도 이해하려 합니다. 그러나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그 순간 마음은 빠르게 닫힙니다. 젊은 날보다 기준이 높아진 것이 아닙니다. 거짓을 구분하는 눈이 생긴 것입니다. 빈말과 진심을 구별할 수 있고 책임 없는 태도를 알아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신중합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신중함 뒤에는 여전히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고 누군가의 품에서 잠들고 싶고 누군가의 하루가 되고 싶은 마음이 남아 있습니다. 육십이 넘어도 여자는 여자입니다. 사랑 앞에서는 여전히 설레고 기다리고 상처받습니다. 그러니 가볍게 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농담처럼 건넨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마음에 남을 수 있습니다. 무심한 태도가 오래도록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녀의 연애는 장난이 아닙니다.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선택도 아닙니다. 남은 시간을 함께 걷고 싶은 진심입니다. 이 나이에 시작한 사랑은 마지막 사랑일지도 모른다는 각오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더 깊고, 그래서 더 조용하며, 그래서 더 간절합니다. 혹시 당신 곁에 육십이 넘은 여자가 있다면 그녀의 용기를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녀는 수많은 두려움을 넘어 당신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 선택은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상처받을 가능성을 감수하고 다시 한번 마음을 연 결과입니다. 사랑에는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설렘에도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서로의 진심이 있을 뿐입니다. 육십이 넘어도 여자는 사랑을 꿈꿉니다. 그리고 그 꿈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고 진지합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그녀는 아직도 여자입니다. 사랑 앞에서 웃고 사랑 앞에서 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마음을 존중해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배려입니다. 그 진심을 알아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육십이 넘어도 여자는 여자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